안녕하세요. 종이접기 채널의 민민이에요. 오늘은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는 드래곤 스타를 접어볼게요. 만약 이거 조회수가 많이 올리면 드래곤 클래셔로 갈 건데 이거 조회수가 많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접기 시작할게요. 먼저 이 두 색깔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테이프 5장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보라색 먼저 접어볼게요. 먼저 뒤집어주세요. 그 다음 세모로 접어요. 이렇게 다 되신 분들은 다시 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쪽으로 접어주세요. 반대쪽으로 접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또 펴주세요. 그리고 다 됐으면 세모를 여기 끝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쪽 다른 것도 다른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 됐으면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그러면 뒤집어주세요. 뒤집고 여기 반이 있죠? 이걸 반으로 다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뒤집어주세요. 아무 변화가 없죠? 그러면 이걸 펴줘가지고 다시 아랫부분으로 옮겨줄 거예요. 이런 모양이 됐죠? 다 반대쪽은 이런 모양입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씩 어려운 거 갑니다. 처음에는 쉬워요. 이걸 먼저 또 다시 반대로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게 여기 누르는 홈이 있을 거예요. 누르는 홈을 향해 가지고 이렇게 네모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반대쪽은 안 접어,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그럼 좀 신기한 듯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이런 모양이 돼서 여기 좀 구겨진 건 괜찮습니다. 이거 나중에 총이 될 겁니다. 그러면 다시 세모를 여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됐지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총처럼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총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여기까지 접어주세요. 그러면 또 여기까지 접어주세요. 이제 빨판이 될 겁니다. 미니카는 빨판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걸 나중에 테이프 두 장으로 붙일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튀어나오면 이제 여긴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 테이프로 붙였습니다. 이렇게 테이프로 올라오지 않게 붙인 다음 짧은 테이프로 이쪽도 붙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이렇게 테이프로 붙인 상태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 테이프로 여기를 이렇게 막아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그럼 총으로 완성입니다. 이제 미니카 부분을 만들 거예요. 미니카 부분은 먼저 세모로 또 접어주세요. 그리고 펴고 그 다음 네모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된 X자 모양이 됐을 거예요. 구독자 여러분께 위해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모를 맞춰 윈드 같은 거로 접어주세요. 여기까지만 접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끝을 좀 안 맞춰도 되니까 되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목이 올라와 있죠? 얘가 나중에 목이 될 겁니다. 하지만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여기로 맞춰가지고 이렇게 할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한 세모가 이만큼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여기에 맞춰 이 세모를 여기에다가 접을 거예요. 일단 구독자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예시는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여기를 닫아주세요. 그러면 앞에가 이렇게 됐을 거예요. 이 앞에가 이렇게 된 상태로 여기 있죠? 여기에 발이 잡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펴주세요. 됐죠? 그러면 이 비밀 창고를 열면 이게 다시 퍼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접어줄게요. 단 아까 접은 선은 이 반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하지만 반대쪽은 얘를 다 덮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그 다음 모두 다 펴줘주세요. 그러면 모두 다 펼치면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잘 보세요, 이제. 여기 선이 보이죠? 이걸 다 따라잡은 사람은 이런 선이 있을 거예요. 이 선을 맞춰가지고 이 세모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 선을 맞춰 해주세요. 반대쪽은 이와 키를 맞춰줍니다. 키가 맞추면 이렇게 됩니다. 반대쪽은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쪽 같은 데는 이렇게 세모를 접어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한 상태로 뒤집어주세요. 그럼 이런 엄청난 다이아몬드가 됐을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로 반을 접어줍니다. 많이 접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반을 다 됐으면 이 반을 방금 접은 거를 한 번만 이렇게 선이 되게 접을 거예요. 이제 이 세모를 이렇게 되게 윙드처럼 접어주세요. 이렇게 윙드가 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젠 합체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테이프를 좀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기다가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한쪽만 더 붙여주면, 그리고 좀만 세워주면 드래곤 완성입니다. 드래곤 스타가. 그럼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매매매매 이 부스터. 그리고 속도는 이렇게 뒤집지만 공격력은 셉니다. 사실 이거 완성이 아니라 여기를 벌렸죠? 그래가지고 제트링 스타를 좀 이렇게 만들어줄 거예요. 바다도 이렇게 반대쪽처럼 만들어줄 거예요. 그러면 실제 완성은 아직 아닙니다. 자, 그러면 완성입니다. 드래곤스타 완성입니다. 완성입니다.